자, 이번 주부터 시작해서 두 달 동안은 잠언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잠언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릅니까? 지혜. 그쵸? 지혜의 성경 잠언. 저도 어렸을 때 지도하는 목사님들이 여러분들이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잠언을 읽으십시오. 잠언이 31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매일처럼 한 장씩 읽다 보면 한 달이면 읽을 수 있는데 그렇게 해서 반복해서 읽다 보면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잠언서를 펴서 열심히 한 장씩 보았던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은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졸리더라고요. 아직 어린 나이에 이 잠언서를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 보니까 그냥 자꾸 똑같은 단어가 반복되는 것 같고 이 얘기가 이 얘기 같고 저 얘기가 저 얘기가 같고 뭐 그래서 결국 깊은 은혜는 받지 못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자, 잠언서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묵상할 건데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코멘트 몇 가지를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서 잠언의 이름과 또 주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잠언서 1장 1절에는 이렇게 잠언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저자는 솔로몬이고 솔로몬이 쓴 잠언이다. 자, 잠언은 한자로 풀어서 해석을 하면 경계하다 잠자, 말씀 언자로 이루어졌습니다. 경계하다 잠자, 말씀 언자. 말씀언은 굉장히 익숙한데 잠자는 좀 생소하죠. 저 역시도 생소해가지고 한자어 사전 또 중국어 사전을 살펴봤는데 중국어 사전에서조차도 옛 문어체 글자다라고 소개하더라고요. 지금 현대 중국어에서는 잘 쓰지 않는 한자인 것 같아요. 자, 우리 역시도 굉장히 생소한 글자인데 이 글자가 천자문에 나옵니다. 여러분들 혹시 천자문을 열심히 공부했던 분이 있다면 이 잠자를 알 거예요. 절마 잠규라고 해서 절마, 이 절마는 갈고 닦는다, 수련을 한다라는 그런 뜻이고, 잠규는 이 규자가 규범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늘의 규범, 하늘의 법칙을 잘 경계해서 따른다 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사자성어인데, 자, 우리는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로 바꿔서 말하면 제가 위에다가 적어놨습니다. 속담 또는 격언이죠. 영어로는 proverb.
속담하면 어떤 게 떠오르죠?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꿩 대신 닭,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이런 게 속담이죠. 격언은 어떤 걸 말합니까? 어떤 훌륭한 사람이 남긴 또 훌륭한 말들. 제가 떠오르는 거는 헬렌 켈러가 하나의 문이 닫히면 또 다른 문이 나를 기다린다. 자, 이런 말들이 격언이라고 말하고 있죠. 이 잠언은 그래서 속담, 격언의 형식을 갖고 있어요. 속담, 격언은 지혜를 전달하는 목적을 갖고 또 쉽게 전달하려고 반복하거나 또 인과성의 그런 내용들, 또 운율을 따져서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꿩 대신 닭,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아주 쉽게 전달되면서도 또 반복적으로 또 운율이 좀 느껴지죠. 그래서 또 쉽게 기억할 수가 있게 되죠. 자, 속담 격언은 옛 사람들, 훌륭한 사람들이 겪어서 얻은 지혜를 우리에게 전달하는데 논리적으로 뭐 추론해서 또 증명하면서 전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쉽게 전달하죠. 자, 그래서 잠언도 설명하거나 또 이렇게 논리적으로 해석하거나 그런 내용들이 없습니다. 솔로몬이 삶을 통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얻었던 지혜를 그대로 약간 운율을 살려서 운율을 살리고 반복적으로 동의어들을 사용하고, 자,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한테는 익숙하지 못해서 지루하죠. 근데 과거 히브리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약간 가락, 음정 같은 게 섞여서 노래처럼 이 잠언 같은 성경을 암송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한테는 굉장히 쉬울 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약간 졸릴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이 뭐 자주 부르는 뭐 가요들도 보면 랩 같은 걸 많이 사용하는데 그 랩의 가사를 문자로 적어서 책으로 읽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지루하겠죠. 근데 거기에 가락이 붙고 리듬이 붙고 또 음정이 붙으니까 노래로 배우면 굉장히 쉽게 배우죠. 흥얼흥얼 하면서 그냥 외우고 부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반대로 책으로 보려고 그러면 굉장히 힘들죠. 이 잠언이 역시 그렇습니다. 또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가 시가서라고 해서 다 그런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물론 우리는 옛날에 히브리 사람들처럼 이스라엘 사람처럼 운율을 가지고 노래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부르고 암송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그들이 느꼈던 감흥은 없겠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감동, 이 감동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에게 역사에서 우리를 지혜로운 사람으로 바꿔주는 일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잠언 1장 1절에서 밝히고 있는 것처럼 이 잠언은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지은 책입니다. 자, 두 번째로 그래서 저자인 지혜의 왕으로 불렸던 솔로몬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열왕기상 4장 29절에 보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꿈에서 나타나시죠. 너에게 무엇을 주길 원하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이 말씀을 들으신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너가 보통 사람들이 원하는 것처럼 부귀 영화를 바라지 않고 지혜를 구했으니 내가 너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 영화도 같이 주겠다. 그런데 실제로 잠언을 보다 보면 지혜가 있는 사람에게 부귀 영화도 같이 따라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세상의 모든 것들이 결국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에게 임했던 지혜, 온 세상에서 사신들을 보내서 그 지혜의 말을 듣고자 할 정도로 솔로몬의 지혜를 사모했다고 하는데 이 솔로몬의 지혜의 그 원천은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잠언서를 보다 보면 이 책을 성령의 감동으로 짓게 하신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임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로 그렇다면 잠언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무엇인가? 그 핵심 주제는 1장 7절에 나옵니다. 제가 밑에 자막으로 적어 놓았죠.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모든 지혜와 지식의 원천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잠언 전체를 아우르고 있는 주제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 이 경외라는 단어를 한번 주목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경외, 공경하다 경자, 두려워하다 외. 공경하는데 두려워한다. 공경하는데 두려워한다. 여러분들 이해가 가십니까? 영어 성경에 보면 그냥 피어, 두려워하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원어를 보게 되면 피어라는 뜻이 있는데 거기에 이 경외, 공경하다. 중국어와 한글 성경이 좀 더 정확하게 번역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원뜻을 살려서 두려워하긴 두려워하는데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러르는 마음을 가지고 두려워한다. 그렇게 해석을 하면 틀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혹시 두려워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개가 좀 무서워요. 개가. 지금은 좀 많이 없어졌는데 하여간 조금 이렇게 조그만 개가 막 왕왕 짖고 달려들어도 왠지 두려운 마음이 들어요. 왜 그런 두려운 마음이 들었을까 생각해 보면 아기 때, 3살 때였던 것 같아요. 우리가 살던 집 그 앞에 미군이 살았는데 미군이 독일산 세퍼트를 키웠어요. 어린 나이 때 보면 이게 늑대죠, 늑대. 그런데 그 늑대 같은 개가 한 번은 달려들어서 다리를 물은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그 뒤에 기억이 안 나요. 그냥 까무러친 것 같아요. 그런데 나중에 지금 보면 다리에 상처는 없거든요. 만약 그 개가 정말 있는 힘껏 물었다면 여기에 자국이 남았을 거예요. 근데 아마 그 개도 아장아장 걸어다니는 아이가 귀여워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장난을 친 것 같아요. 하여간 그런데 그 늑대 같은 개가 달라드니까 놀래가지고 나는 그냥 그 뒤부터 트라우마가 생긴 거죠. 자, 우리가 어떤 것을 두려워하게 되면 피하거나 돌아서거나 외면하고 싶은 마음을 갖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그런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호와를 바라보라는 뜻일까요? 아니겠죠. 여기서 fear라는 거, 경외하라는 거, 이것은 우리가 보통 무서워하고 두려워서 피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위대하시고 너무나도 거룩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러르고 찬양하는 마음으로, 그러나 그 가운데서 겸비하는 마음으로 바라본다. 그런 뜻이 이 경외라는 단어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이 경외라는 단어의 뜻을 우리가 좀 더 잘 알기 위해서는 출애굽기 19장에 기록되어 있는 시내산에 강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모습을 떠올리면 정확할 것 같아요. 출애굽기 19장 16절에 보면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하나님이 강림하신다고 하는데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천둥 우르릉 쾅쾅, 또 번개가 번쩍번쩍 하면서 나팔 소리가 들리면서 하나님이 강림하실 때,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느냐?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자, 여러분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연 만물은 아름답기도 하지만 때로 흉폭하게 변하기 시작하면 우리 인간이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도 대홍수로 세상이 멸망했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도 빽빽한 구름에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면, 홍수가 나기 시작하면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또 천둥과 번개 소리는 우리 마음을 두렵게 하죠. 근데 하나님이 이 가운데 강림하셨다는 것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자연 만물들, 그런 자연 만물들 그 위에 이 모든 것을 손아귀에 넣고 계시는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이런 모든 자연 만물들, 때로 인간을 두렵게 하는 자연 만물들조차도 하나님의 손아귀에 있는, 하나님이 다 주관하고 계시는, 바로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 동해 바다에 가본 적이 있죠? 동해 바다에 가서 넘실대는 푸른 파도, 새파랗고 너무 아름다워요. 그런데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기 시작하면요, 이야, 무서운 느낌이 또 들어요. 여러분, 높은 산에 올라가서 기암절벽 위에서 세상을 바라보세요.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이런 경외감을 시편 8편에 보면 다윗이 잘 묘사하고 있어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 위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해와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며. 거대한 자연 앞에 우리 인간은 별 볼 일이 없어요. 그런데 그 자연 만물조차도 하나님의 손아귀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얼마나 위대하시고 경이로우신 분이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fear, 이 두려움은 두려워서 피하고 싶은 두려움이 아니라 그 거대하고 어마어마한 위험 앞에 그 위험을 찬양하고 경배하면서 우러러볼 수밖에 없는 그런 경외감이에요. 그런 두려움이에요. 또 그와 함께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죄가 많은 우리 인간이 감히 다가갈 수 없는. 그래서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 거죠.
이런 위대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경외감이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또 예수님은 말씀하죠. 세상의 권세자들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육신을 다 지옥에, 몸과 영혼을 지옥에 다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그 두려움은 그냥 피하고 싶은 두려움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넘실대는 푸른 파도, 그 바다를 바라보면서 피하고 싶나요? 또 높은 산에 올라가서 어마어마한 그런 경치들, 아름다움을 바라보면서 피하고 싶나요? 그게 아니잖아요. 감탄하고 경이롭게 바라보고 싶은, 하루 왼종일 밤을 새고라도 바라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여기다 초막을 짓고 그냥 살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바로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경외하는 자의 마음이에요. 자, 여러분들 가운데에서도 친구들이나 또 선생님들, 또 주위 어른 가운데서 굉장히 존경하고 모범이 되는 행동가짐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말하거나 행동하는데 빈틈이 없어. 굉장히 성실하고 남을 배려하고 또 나쁜 말도 하지 않고, 자, 그런 친구들, 선생님, 어른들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좀 가까이 하기에는 조금 왠지 거리감이 있어요. 그렇죠? 막 친하게 지내고 살갑게 지내기는 좀 어려운데, 그런데 그렇다고 그 사람들을 피하고 싶나요? 그렇진 않죠. 뭔가 그분들한테, 그 친구한테 배울 것이 있기 때문에 뭔가 가까이 하고 싶죠. 근데 너무 가까이 하기엔 좀 어렵고, 자, 이런 마음이 바로 경외하는 마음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신명기 6장 4절에서 6절 말씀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자, 높고 높은 보좌에 계신 하나님이 감히 우리 같은 연약한 피조물 위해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사랑이 어떤 것인가를 알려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또 그 말씀에 순종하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경외하는 마음이에요. 너무나도 위대하신 분, 경이로우신 분, 거룩해서 감히 다가갈 수 없는 분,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하나님께 나올 길을 제시해 주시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그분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려는 마음, 이것이 바로 진정한 경외하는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모든 지식, 지혜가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첫 번째 코멘트를 마치겠는데 이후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들을 코멘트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언서 보면서 졸려하지 마시고 또 지루해하지 마시고 그 말씀 하나하나에 담겨져 있는, 그냥 툭툭 던지는 것 같은데 그런데 그 가운데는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웠던 사람 솔로몬의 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성령의 감동함이 이 가운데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 충만히 받으시기 바랍니다.